AutoHan 채널입니다. 오늘 소개할 전투기는 러시아가 개발 중인 차세대 스텔스 전투기 수호이 Su-75 체크메이트입니다. 지난 2021년 MAKS 에어쇼에서 처음 공개된 이 전투기는 세계 군사항공 분야에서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기존 러시아 전투기의 이미지와는 다른 독특한 단발 스텔스 디자인과 새로운 콘셉트가 전 세계 항공 전문가들의 이목을 끌었습니다. Su-75는 러시아 수호이사가 개발한 5세대 단좌 스텔스 전투기로 가격 경쟁력을 갖춘 수출형 모델을 목표로 개발되고 있습니다. 기존 Su-57과는 다른 경량화와 단발 엔진이 특징이며 고성능과 저비용을 동시에 추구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특히 러시아는 이 기체를 통해 중동, 아프리카, 아시아의 전투기 시장을 겨냥하고 있습니다. 체크메이트는 스텔스 설계가 적용된 형상으로 레이더 반사 면적을 최소화하고 기체의 측면과 하부는 적 레이더 탐지를 피할 수 있는 구조로 설계되었습니다. 엔진은 러시아가 개발 중인 차세대 터보팬 엔진 이즈델리에 32 장착될 것으로 예상되며 초음속 순항 능력과 뛰어난 가속 성능이 기대됩니다. 내부 무장창을 갖추어 스텔스 성능을 유지하면서도 공대공, 공대지 미사일과 다양한 폭탄을 탑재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Su-75의 또 다른 특징은 첨단 전자 장비와 인공지능 기반의 전투 지원 시스템입니다. 조종사는 헤드업 디스플레이와 통합 조종 시스템을 통해 고도의 상황 인식 능력을 갖추게 되며 첨단 레이더와 전자전 시스템도 탑재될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력 덕분에 상대적으로 낮은 가격에도 불구하고 고성능을 발휘하는 것이 Su-75의 가장 큰 강점 중 하나로 평가됩니다. 현재 러시아는 2020년대 후반 양산을 목표로 하고 있으며 세계 여러 국가들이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수출형 모델이라는 점에서 나토 국가들보다는 비동맹국이나 기존 러시아 무기를 운용하는 국가들이 주요 타깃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아랍에미리트, 인도, 베트남 등과의 협력 가능성이 언급되고 있으며 러시아는 이 프로젝트를 통해 글로벌 방산 시장에서 새로운 돌파구를 찾으려는 전략입니다. Su-75 체크메이트는 러시아가 자국방위 산업의 미래를 걸고 추진하는 전략적 무기 체계입니다. 스텔스, 고기동성, 무장 탑재력, 가격 경쟁력까지 모두 갖춘 이 전투기가 실제 양산과 배치까지 성공할 수 있을지 전 세계 군사 전문가들과 항공 분야에서 큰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AutoHan 채널이었습니다.